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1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두 가지 환상을 통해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과 끓는 가마의 환상을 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는데, 고대로부터 환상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메시지를 보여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6장을 보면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실 때 이사야는 환상 중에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뵙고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것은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줌과 동시에 그 일을 예레미야에게 맡기셨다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을 예레미야에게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무엇을 보느냐? 그때 예레미야는 그의 눈에 보이는 살구나무를 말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잘 보았도다. 내가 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겠다. 하나님은 살구나무가 무엇을 의미하기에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게 하신 것일까요? 우리는 그 해답을 살구나무와 지키다라는 단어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살구나무의 히브리어 원어는 샤케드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지키다의 히브리어 원어는 쇼케드라는 단어입니다. 살구나무의 샤케드 또 지키다의 쇼케드, 좀 비슷하죠? 이 두 단어는 동일한 자음으로 구성되었고 발음도 유사한 단어였습니다. 지키다라는 의미를 떠올릴 수 있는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을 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선지자로서의 그 사역을 약속하시고 그 사역 가운데 확실히 도우시고 지키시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면서 그에게 확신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앞서 1장 6절에서 예레미야는 그를 선지자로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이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부족함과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의 사명 앞에 주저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지키다라는 의미를 떠올릴 수 있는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을 보게 하심으로써 다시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보호하겠다. 그러니 담대히 말씀을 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또 두려움이 엄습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힘이 보잘것없이 보일 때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어려움을 당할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마다 오늘 살구나무의 환상으로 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하신 그 일을 우리 혼자 이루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신 바가 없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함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명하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예레미야는 함께하고 지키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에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이 두려울 수 있는 일이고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일이었지만 이제는 함께하고 지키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힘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뒤이은 두 번째 환상, 북쪽에서부터 넘쳐흐르고 있는 끓는 가마의 환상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해야 할 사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북쪽에서부터 넘쳐흐르고 있는 이 끓는 가마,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북방의 왕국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참으로 감당하기 힘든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18절, 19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신을 주십니다. 18절, 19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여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 스스로를 아이같이 여겼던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아이였던 선지자가 그 무엇도 무너뜨릴 수 없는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서 스스로를 낮게 여겨 아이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리는 더 이상 아이인 것이 아닌 그 누구도 넘어뜨릴 수 없는 견고한 성읍, 쇠기둥, 녹성벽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비록 약하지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누구도 넘어뜨릴 수 없는 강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우리가 해야 될 바, 우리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명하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스스로를 아이라고 부르며 그렇게 두려워했던 예레미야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저 세상 앞에서 우리도 작아 보이기만 하고 두렵기만 합니다. 그러나 살구나무 가지의 환상으로 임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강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오늘도 담대하게 우리의 모든 사명을 이루어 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신 그 사명 다 감당하는 우리 모든 광은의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